내려야 돼, 온정아, 뒤에서.
보고 보고 줘, 보고. 정아, 공봐. 공봐, 안현정. 그렇지, 나이스. 서연아, 올려, 서연아, 올려. 아이고, 같이 뭐하냐. 서연아, 올리라고, 우리 치는데. 왼쪽, 왼쪽. 돌아간다, 돌아간다, 일단 돌아간다, 돌아간다. 너 가야지. 왜 안 가, 안현정? 태희야, 태희야, 여기, 여기.
내려야, 한 명 내려야지.
그렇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오!
서연아, 서연아.
뒤에서 잡아야 돼, 채연아.
예린이, 예린이, 그렇지. 예린이, 예린이. 왜 안 가, 예린아? 내려, 내려. 서연아, 내려. 서연아, 내려. 네, 시커, 시커. 서연아, 시커. 가지마, 가지마. 살짝 한 발, 한 발, 한 발. 소연 나와, 소연 나와. 그렇지. 소연이, 소연이. 벽서, 벽서. 동남아 거기서. 서, 거기서. 소연아! 쓰라고! 어디가! 거기. 저기 비었잖아, 저기 비었잖아! 현정아! 저기 가라고! 수비!
가지마, 온정아, 가지마.
현정이 거!
오! 야, 씨, 얼굴 어떡하냐.
걸어, 걸어!
나이스.
올려, 공봐! 안현정 공 보라고! 내려, 내려. 소연이. 그렇지. 그렇지.
빨리, 채연아, 빨리.
현정아, 내려!
아, 공
커트, 커트!
동남아 공 봐!
에? 내려와, 내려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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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그렇지, 그렇지, 예리 가, 예리.
동남이 있다, 동남이!
채연이 저쪽 뒤에, 채연이 뒤에.
아. 어.
마크, 지은아, 마크.
예리가 보고 보고 공 봐, 은정아 어디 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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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가.
은정아 공 좀 봐. 공 보고 뛰어야지.
슈팅해, 채연아.
벽서 한 명 한 명 앞에 수비 예리 가운데 테이 가리지 마, 테이 가리지 마.
나이스.
붙었다. 줘, 줘, 예리 줘, 예리 줘.
아유.
그러니까 소연아.
2대1! 2대1!
오케이!
은정아 나와.
테이 나이스 킵!
바꿔, 비켜달라 그래.
내려야 돼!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애들아, 숨 쉬어!
우리 볼이야, 우리 볼.
응.
우리 볼이야.
수비 봐, 수비. 멘트 봐야지. 그렇지. 돌아서 가, 가. 이거 드리블 해야 돼.
가해 내려, 내려, 내려. 가해 볼.
옥수, 옥수!
수진아, 뒤에!
줘야 돼.
이겨내, 이겨내, 이겨내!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겨내, 이겨내!
준비, 준비. 아직 지영이 가면. 예린아, 예린아, 예리 나와, 예리 나와.
코너, 코너.
동남.
수진이 빨리 해! 빨리 해!
그걸로 얼굴 좀 닦고.
아.
지영아, 수비 끝까지 봐, 끝까지 봐.
걷어야 돼, 걷어야 돼. 안으로 가지 말랬잖아. 올려, 올려.
뛰어, 뛰어.
오른쪽. 옥수야. 왼쪽 할 거야?
어.
다이 가면 안 돼.
예린아 가, 예린이 가, 예린이 가, 예린이.
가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시켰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줘, 줘, 줘.
다이 4번, 4번, 다이야 4번.
벌려, 벌려, 벌려. 됐잖아. 안에, 그렇지. 지영이 가자.
안돼, 안돼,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붙어, 김예린 붙어, 그렇지. 붙어.
나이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앞에서, 앞에. 앞에서 해.
아직도 시간 많아!
앞에서 해, 정인아. 앞에 가, 앞에.
지영아, 우리 거잖아. 어디 줘?
앞에 올라가, 올라가. 네가 해.
공을 안 보고.
다혜 볼 보고. 다혜야 볼 보고.
붙어, 서지야. 지영이 끝까지.
또 돌려. 네가 해. 1대 해.
붙어, 예린, 예린. 그렇지. 나이스.
수진이.
이제 테이, 테이, 테이. 그렇지. 소연아, 소연아.
내리고, 내리고. 정인아 오른쪽, 오른쪽. 정인아 오른쪽.
길게, 테이야, 그냥 길게 던져.
올라가. 내려오지 말고 올라가.
소연아, 소연아. 옥수야! 우리 거일 때 현정이랑 바꿔.
다혜.
아니다, 희연이랑 바꿔야 된다, 희연이. 어.
아유. 어.
아우, 김예린!
패스.
백패스 하지 말라.
간접이야, 간접.
왜 저?
간접이야, 간접.
예린아! 서!
벽 세워, 벽 세워, 벽 세워! 벽 세워!
어서! 맞아, 맞아. 골이야, 골이야.
얘들아, 집중해. 멘탈 관리해. 얘들아, 집중. 아직도 6분 남았어.
앞에서 해, 앞에서 올라가.
집중해.
수진아, 더 올려. 다혜도 더 올려. 정인이도 올라가. 정인이 볼 지금. 다혜 더 내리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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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다해, 다해. 서만 있어. 달려들지 말고 서만 있어. 내려줘야 돼. 반대, 다혜야, 반대. 오케이. 돌아, 1대1 해. 아.
나이스 컷.
교체해.
소연아, 소연아! 지영이랑 바꿔. 지영아, 너도 봐. 지영이랑 바꿔.
올라가. 지은아, 거기. 그렇지. 네가 해.
아.
나이스.
잘하고 있어. 힘내. 힘내.
앞에서 해. 지은아, 앞에서 해.
잘하고 있어. 힘내자.
올려. 채은이 더 올려. 지은이 볼. 이거 같이, 정수 같이. 뒤에 간다. 뒤에 돈다.
뛰어. 오케이. 나이스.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앞에서 해. 내려오지 말고. 채은이 내려야 돼. 채은아, 넌 내려야 돼.
얘들아, 힘내.
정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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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올리자, 올리자.
길 막아줘.
가보자, 가보자.
지은아, 길 막아줘. 출발, 출발.
잘 찼어.
내려, 동나 내려.
멀리 던져.
예린, 예린.
반대.
어.
Nice, nice. 앞에서 해. 내려오지 말고.
이하나, 동란이로 바꿔.
화이팅, 화이팅!
지훈아, 마크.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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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채연아, 뒤에.
그렇지. 우리 거, 우리 거. 들어가, 들어가. 희안아, 놔두고 들어가.
오케이.
아.
내려, 내려.
집중, 집중!
Kick-in이에요, kick-in.
어. 얘들아, 힘내. 1분 남았다.
희안, 나와. 예린이 거.
잘했어, 잘했어. 어. 고생했어.
앞에서 해, 앞에서.
얘들아, 30초! 기운내!
앞에 가. 지훈이 가, 지훈이 가, 채연이 따라가고.
기운내, 기운내!
코너 아니야. 코너 아니야.
아니야, 빨리 해!
뒤에 채연아.
혼자 돌아, 돌아, 돌아.
원장이 바짝 조금 가까이. 그렇지.
얘들아, 10초, 10초!
오케이.
어.
안돼, 안돼. 골키퍼, 골키퍼, 골키퍼. 가지마, 원정 어디가?